우리 함께하는 모든 남선교회 임원들 은혜의 시간 되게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새해 둘째 주일이 지나 이제 시작이 됐는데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이 자리에서 본 지가 이제 보니까 1년 8개월 전에 제가 여러분하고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가졌던 것 기억이 됩니다. 그 당시에 제목이 서로 사랑하라 이런 <laughs> 말씀으로 전했던 것으로 기억이 되고요. 오늘 아까 나오기 바로 전에 그 남선교회 봉사 그 내용을 보니까 성령 충만으로 순종하고 섬기는 남선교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표가. 그리고 봉사가 사랑에 담긴 봉사, 서로 아껴주는 봉사, 효율적인 봉사, 또 봉사에 아주 효율적인 봉사를 <laughs> 하신 줄 믿습니다. 그의 말씀 충만, 기도 충만, 성령 충만한 우리 당회장님 목회 방침과 같이 하는 남선교회 회원 여러분이 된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남선교회야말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가장 중요한 중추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봉사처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기에 남선교회 목표 방침에 합치하는 여러분들의 봉사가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제목은 성경 주절에 있다시피 너무 간단하고 너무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이렇게 쉽게 한순간에 지나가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런 한순간에 지나가는 이 시간들을 우리 어떻게 주님 안에서 잘 갖고 나가야 되겠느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보름 전서부터 말씀을 이제 이한호 우리 장로님 통해서 남선교회 회장님 통해서 이야기 듣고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까 하다가 한 보름 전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소중한 삶을 새해 맞이해서 같이 한번 나누는 것이 은혜가 되지 않겠나 싶어서 제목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예, 그 성경 말씀 한번 다시 같이 합독을 해보실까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정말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연세 많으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나이의 속도로 날아간다고 세월이 간다 이렇게 하는데, 성경 뒤에 읽어본 내용이 강건하면 몇이라고 그랬습니까? 몇 살까지요? 80이라 했어요. 80. 근데 우리가 흔히 사회에서는 9988, 2346, 9988, 123 소리 하지 않습니까? 99세까지 88에 살다 2, 3일 앓다가 하늘나라 간다. 또 988, 그러니까 99세 88에 살다가 하루 이틀, 2, 3일 앓다가 다시 깨어나, 다시 살아난다. 뭐 그런 병으로 쓰는데, 작년도 기준에 그 평균 수명을 보니까 83.5세로 나와요. 남자가 86세, 여자가 6살 많은 86.6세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또 중요한 거는 그때까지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유병기간을 빼놓으면은 66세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66세까지 건강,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66이 다 넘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이제 칠순이 지나가지고 보니까 아직까지는 건강한 거면 참 다행스럽다 생각되는데, 99세까지 살 수 있을런지 그건 장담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90세까지, 99세까지는 관도 90세까지 살 수 있는 확률이 태어나서 3% 정도밖에 안 된대요. 지금 인적 구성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 생각만큼 긴 세월을 산다고 보장을 못하는 거죠. 이런 짧은 기간, 잠시 있다가는 우리 삶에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삶을 살겠느냐. 이게 또 일반적인 사람들의 꿈이지만은 저희들의 삶과 좀 구별되는 삶이 되겠죠. 어떤 삶이 잘 사는 삶일까요? 일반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물질의 부족함이 없고 또 나름대로 뭐 권세도 있으면 권세도 누리고 물질의 자유로움은 그냥 염려 걱정 금시 없는 삶, 뭐 이런 삶들의 이야기 하더라고요. 근데 진정한 어떤 삶이 잘 사는 삶일까 이렇게 할 때 삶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삶을 의식한다는 것은 어떤 목표와 목적이 뚜렷이 있다는 소리겠죠. 그죠? 그런 목표와 목적 없이 그냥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대요. 근데 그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모든 하는 행동의 90%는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삶의 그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옛날에 형벌로 어떤 형벌이든 고대 얘기했지만은 큰 물항아리를 두 개 주고 한 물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놓고 형벌인데 그 물동이에 한 물항아리에 있는 물을 그 물동으로 이렇게 옮겨가지고 하나 가득 채우게 하고 다시 이쪽에 채워주면 또 이쪽에 채우게 하고 단순 반복적인 일을, 그게 형벌이래요. 목적 없는 삶의 표본이 되겠죠. 그죠? 채우고 또 옮겨야 되고 채우고 옮겨야 되는 그런 삶. 이런 삶은 이제 삶을 의식하는 삶이 아니다. 이제 그러죠. 그래서 우리 흔히 이야기해서 버킷리스트라는 것도 만들어 놓고 남은 생에 나는 이거는 꼭 해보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 우리 믿는 사람들은 천국 문에 가면은 두 가지 질문을 한대. 천국 문에 가면은 정말 당신의 삶의 기쁨을 찾았습니까? 이런 질문이 있고, 두 번째는 당신의 인생이 다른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습니까? 그러니까 나와 이웃과의 관계에서 어떤 삶을 살았느냐? 천국 문에 가면은 이런 질문을 한답니다. 여러분들 그랬을 때 우리 자신과 우리의 관계의 삶이 어땠는지 한번 돌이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라 그랬습니다. 이제 안개와 같은 우리 존재에 지금 우리 소중한 삶을 주님과 더불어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 첫째로 제가 말씀 가운데 생각한 것이 과거에서 벗어나자. 이건 미래지향적인 삶도 되지만은 과거의 틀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되지 않느냐. 케네디가 아니라 카네기, 케네디 대통령이 아니라 카네기의 그 말에는 그런 게 있습니다. 톱밥에 톱질을 하지 말라 그래. 이 톱밥이라는 거 보니까 이미 톱질을 해서 다 가루 나온 거 아닙니까? 거기에 톱질을 하지 말라 그래요. 그 뭐야, 엎질러진 우유를 후회해도 소용없듯이 그 같은 의미로 지나간 실패와 고통에 과거를 떠올려서 마음을 괴롭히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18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의 저나 지금 현재의 나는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과거에 내가 하던 행동, 과거에 해왔던 일들의 모습으로 현재에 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각자의 이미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웃사람, 옆에 분이 여러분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생각할 때, 아, 그분은 정말 믿음이 아주 좋으신 분이다. 크리스찬이다. 진정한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인정받는 분도 있겠지만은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다라면은 과거의 삶이 어떻게 해왔느냐에 달려서 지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 미래의 삶은 뭡니까? 지금 현재 내가 지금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믿음 생활을 하느냐에 달려서 미래의 내 모습이 가꿔지는 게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의 삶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예? 우리 사람의 행동을 보면은 그런 습관적으로 이루어지는 행동이 행동의 90%를 점유한다 그러죠. 그래서 윌리엄 제임스가 이야기했듯이 생각이 변하면 행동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은 뭐가 바뀌어요? 예, 인격이 바뀐다. 인격. 우리의 인격이 바뀌고 그 다음에 우리 운명이 바뀐다 그래요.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정말 운명, 인격체가 어떤 인격체로 갖춰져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쓰임받는 사람은 천국의 소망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으로 돼야 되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그래서 백금도 좋고 금도 좋지만 뭐가 좋다? 네, 지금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연설 하러 가신 분이 한 300명 있는 데서 물어봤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그러는데 지옥 가고 싶으신 분 손 드십시오 하니까 손 한 명도 안 들더래요. 그럼 천국에 가고 싶으신 분 손 드십시오 했는데 다 손 들더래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지옥은 안 가겠다는 거죠. 근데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영생 복락을 누리고 염려 걱정 근심 없고 세상의 병마 다 없는 정원한 영원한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는 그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 연사가 다시 질문했대요. 지금 천국 가고 싶으신 분 손 들라고. 손 드신 분들이 있겠습니까? 네? 아무도 안 들더래요. 그렇게 좋은데 왜 지금 당장 세상살이가 힘들고 세상에 먹고 살기도 힘들고 염려 걱정 근심이 끊이지 않는데 왜 지금 당장 천국까지 안 가겠다는 거예요? 언제가 좋습니까? 천국이 좋습니까? 지금이 좋습니까? 네? <laughs> 천국 소망 가지고 지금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의 틀을 벗어내고 우리 지금 잘 살아가는 걸 항상 생각하시고 매 순간 자신에게 내게 능력 주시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또 우리 여의도 순복음에 4차원의 영성이 있지 않습니까? 생각, 믿음, 꿈, 말, 그 영성체를 가지고 현재를 갖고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믿음 안에 살 때 지금 현재 무엇을 할 것인가가 항상 중요하다 이겁니다. 또 이제 흔히 이런 얘기 있죠. 보통 여자분들은 특히 더 그런데 살림하시는 분들 보면 그릇하고 옷을 아주 아끼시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릇으로. 아주 고귀한 분 오셨을 때 그릇 예쁜 걸로 이렇게 대접하려고 아껴두시는 가정주부들도 많고, 옷도 아주 귀한 모임에 할 때 어쩌다 한번 입으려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 그 장례사들이 장례 치른 뒤에 이렇게 그분 유품을 정리하다 보면은 한 번도 쓰지 않은 고급 제품들, 고급 옷들이 그 유품으로 나온대요. 그럼 뭘 말합니까? 너무 지금 써야 되는데 미래를 바라보고 미래 쓸 생각하고 좋은 날 쓰려고 아껴두는 거예요.
언제 써야 되겠습니까? 네, 지금 써야 된다 이거예요. 우리가 모든 삶의 준비를 지금 해야 미래 내 모습이 갖춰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의 그러니까 열심을 다해서 지금 생활에 충실하자, 이런 말씀을 제가 전하고자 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 그래서 과거의 틀을 벗어나서 미래 지향적으로 살되 언제 충실하자? 지금 현재 우리 맡겨진 삶에 충실한 것이 우리 미래 모습을 갖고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심플 라이프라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 심플 라이프라고 하는 거는 욕심을 버리잖아요. 욕심을 단순하게 내 주변 정리를 해서 단순하게 생활을 해나가는데, 우리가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다 보니까 거의 만족감이 없고, 그러다 보면 행복한 마음도 못 갖게 되는데, 인도의 아주 옛날에 어떤 사람을 망하게 하려면은 그 귀족들, 못된 귀족들 왕이 망하게 하려면은 하사품으로 코끼리를 10마리를 준대요. 코끼리 10마리를 주면은 감당이 안 되겠죠, 그죠? 그거 키우고 그러려면은 그렇게 과다하게 그 하사품에 주고 나면 그 사람이 그걸 관리를 하다가 망해버린다 이거예요. 망해버린다. 예, 그래서 쓸데없는 것 잔뜩 쥐고 그것을 유지하려고 아둥바둥 하다가 죽어가게 하는 것이 마귀의 전략이랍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그 마귀의 전략에 넘어가지 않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상의 염려, 마가복음 4장 16절에 보니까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자요. 야고보서 1장 14장 15절 보니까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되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듯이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요? 심플 라이프, 가볍게 씻고 조금만 가질 줄 알아야 하겠다는 겁니다. 필요 이상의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결심을 하시고 나한테 주어진 일에 지금 욕심 부리지 말고 필요 이상의 것을 요청하지도 말고 요구하지도 말고 원하지도 말고 만족하는 것에서 살아가는 것이 현명한 삶이다. 그래서 이 세상은 정착할 땅이 아닙니다. 살같이 지나가는 이 세월 지나면은 우리 모두 시한부 인생으로서 저 세상 또 우리가 원하는 천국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한부 인생이니 가볍게 단순하게 살겠다는 그런 의식이 필요하고, 즉 하나님이 주신 자부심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 격려와 축복을 함께 나누는 삶, 이런 삶으로 열매 맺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제가 준비한 내용은 그 용서의 삶. 이 용서의 삶은 우리 당회장님도 강조를 많이 하시는 그런 부분의 삶인데, 우리 교회 성도들 모습 보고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친구분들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아주 지금 나이가 드는 만큼 들었는데 의절하고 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요즘 우리나라가 양분화된 사회로 돼 있지 않습니까? 정치적으로, 사상적으로 막 그러다 보니까 저 자신도 용서 못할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나하고 생각이 틀리다고. 근데 믿는 사람들은 안 그럴 것 같은데 한번 갈랐으면 화해할 줄을 더 모르더라고요. 예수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고 했는데 믿는 사람들이 더 용서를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1년 8개월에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 전하면서 서로 사랑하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지 않는 삶이라는 걸 강조를 한번 해드렸었던 것 같은데, 서로 사랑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안다고 우리 성경 말씀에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와 마찬가지로 서로 사랑하지 않고선 용서를 할 수가 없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용서하는 데는 기독교인들의 의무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용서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의무사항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고, 그처럼 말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용서하려면 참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인내하는 힘, 또 이해하는 힘, 또 사랑하는 힘이 있어야 우리가 베드로가 고백했듯이 7번씩 70번을 용서하라는 게 하나님의 명령 아니십니까? 7번 용서해도 아니에요. 7번씩 몇 번이요? 70번을 용서하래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용서예요. 무조건적인 용서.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한복음 14장 34절 35절 말씀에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이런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랑의 힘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나와요? 하나님부터 사랑하는 힘을 받아야 되고 우리 의무상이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 보니까 나는 너에게 이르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뭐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의무라 생각하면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야 아니라 꼭 해야 될 일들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에베소서 4장 32절에 보니까 서로 인자하게 하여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런 용서의 삶의 그 표상이라 그러면 우리가 구약 시대 인물로 성실성과 용서하심의 그 표상이라 하면은 우리 요셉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요셉의 성실 정직한 모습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더불어 성공한 후에 또 전후의 모습을 볼 때 그 자기 형들과 형들을 용서해주고 포용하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지 않습니까? 이것은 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하신 내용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아까 제가 지금까지 세 가지 소중한 삶을 위해서 말씀드렸는데 제일 첫째가 뭐였습니까? 과거에서 벗어나자. 욕심을 부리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욕심 부리지 말고 심플 라이프한 생활을 하자. 또 마지막으로 용서하는 삶을 살자. 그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으면 한 줄의 문구가 당신의 삶을 이끌어주는 이정표가 되어줄 것입니다. 현재를 살아라. 이 문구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주고 정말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 현재를 살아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두 번 오는 하루는 없다. 오늘 하루를 아낌없이 사랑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것. 또 살아있는 날 즐겁게 살아야 살아있을 때 하나님 주신 것 나누고 살아가는 여정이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곧 노년과 죽음의 날이 올 것이기 때문에 눈을 뜨고 빛을 보는 이 순간에 전도서 11장 7절에 보니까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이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 위해서 눈을 뜨고 빛을 보는 이 순간이 행복한 날이다 이겁니다. 예? 잠시 잠깐 해를 보지 못하는 시절이 오니까, 예? 해를 보는 이 전도서 말씀대로 눈으로 해를 보는 이 즐거운 일, 이 하루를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모두가 우리 삶의 주인공이고 주연이십니다. 모두가 1등 되는 삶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새해를 맞이하여 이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현재 저희 모습이 미래의 모습인 줄 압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정말 소중한 삶인 걸 깨닫고 그리스도 안에 더욱더 가까이 가는 저희들 삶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며 천국 소망 가져 살 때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